안에 있는 껴입는 거. 오, 많이 내린다.
어, 누나 눈.
우와, 멋지다, 야.
눈이 와, 눈이 와, 눈이 와. 어, 눈 봐, 눈 엄청 많이 와.
줌마한테 사진 하나 보내줘야 되겠다.
야, 여기 오니까 눈이 또 이렇게 온다. 옥천 오니까.
응, 줌마한테 사진 하나 우리 둘이 찍은 거 보내야 되지.
눈이 와.
어?
응. 하얀 눈이 온 세상이.
줌마야, 눈 와 그래야지. 줌마야, 눈 와. 우! 와, 좋은데. 손은 시렵다. 장갑, 장갑이나 살, 장갑 끼고 올 걸 그랬다. 그지?
하얀 눈이 와.
반지 빼야 되겠어. 반지가 자꾸 빠져.
반지 왜?
커가지고. 살이 빠져가지고. 와, 좋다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이 친구랑 쫄면 먹으러 가는 중. 네. 쫄면이다. 여러분, 물쫄면 위.
어, 추워.
오, 김 서렸어. 추워서 김 서렸어. 응. 여기는 옥천 쫄면 풍미당집 물쫄면 김치 단무지. 오래 비참. 네가 잘 먹으니까.
뭐래. 씨, 먹는 거, 이거 먹는 거 똑같지, 뭘. 음, 맛있겠다. 음. 이게요. 얼마 만에 먹는 거니? 난 너무, 그래, 너무 쪼만해지지 않았니? 음. 맛있어.
음.
음. 아우, 살에 걸렸다. 아우.
먹방은 내 친구지.
뭐래. 그때 그 매운 것만 그런 거지, 뭘. 음.
면, 면 색깔이 되게 노란.
면 색깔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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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은 여전한데. 응. 양이 줄었어.
그놈의 <laughs> 양 얘기를.
아니, 그거에 비해 좀 비싸잖아.
음.
음.
음, 맛있어.
아, 술 안 먹었는데 속이 풀리는 것 같아? 음.
술 먹었나 보지?
그런가?
술도 안 먹었는데 속이 풀린다.
자는 사이에 나의 자아가 먹은 건가? 그럴 수도 있어. <laughs> 뭐 다 침이야?
야, 너무 빨리 먹지 마라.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. 너 때문에 마음이 급해서.
음, 맛있어. 천천히 먹을게. 아, 진짜 속 풀리는 것 같지? 나 어제 진짜 술 먹었나? 아, 진짜.
멈춰만 싸고 갈 거야. 긴 그릇으로. 짜잔. 말끔히. 야, 안 갖고 온 거 없지? 안 갖고 온 거 없지? 나 꺼낸 게 없지? 가벼운 발걸음, 배부른 발걸음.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, 여러분들.
아, 지금이란 노래가 자꾸 맴도네. 응.
있을 때 잘해. 후회하지 말고. 이건 눈이냐 비냐?
눈비. 어, 여기 들어가 볼까? 장갑 있나?
야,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. 잠깐만. 오, 이거 오랜만에 본다. 씨.
야, 장갑. 나 멍우리 장갑 삼천 원.
너 살려고?
장갑. 우리 장갑 끼자. 장갑. 어, 장갑이 별로 없네.
이런 데서 사, 왜.
그럼 어디서 사?
지금 왜 장갑 웃겨, 그리고.
Anywhere you go, anywhere you go, you belong. Anywhere you say, anywhere you say, anywhere.
내 친구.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